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최근 리플이 이 삼천 원 선, 그쵸? 이 삼천 원 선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대부분은 매도나 손절이 나가셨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이 고래, 그쵸? 이 고래들과 세력들은 그 물량들, 즉 구억 달러, 무려 이 구억 달러 이상을 다 흡수하면서 폭발적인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이유는 리플의 재판이 드디어 팔월, 그쵸? 이 팔월 중순에는 사 년간의 긴 재판이 마무리가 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관점이 나와주면서 그 기대감과 모멘텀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 볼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가상자산 규제를 정의하는 주요 법안의 틀을 선보일 계획이라는 소식들까지 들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이 리플을 미국 연준 결제 시스템의 채택과 이티에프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긍정적이게 제도권 진입에 대한 방향성이 보이고 있는 시점입니다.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면은 리플이 하루 만에 최근에 백이십억 달러를 유입을 했어요. 그쵸? 자, 그게 불과 유월 이십오일 날짜였는데 이 유입된 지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유월 이십육일이죠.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엑스알피가 이제 최근 변동성 속에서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요. 고래들은 구억 달러 이상을 또 매수를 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삼천 원 선, 그쵸? 이 삼천 원 선이 이제 이탈이 되었을 때 개인들의 매도 물량과 손절 물량인 이 구억 달러, 이 구억 달러 이상을 다시 고래들과 세력들이 추가 매수하면서 정말 흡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같은 대규모 매수 활동은 최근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요, 주요 투자자들이 현 가격대를 이 삼천 원 라인, 이 가격대를, 그러니까 삼천 원 아래에서의 가격들이겠죠. 이 가격대를 매수 기회로 보고 있음을 시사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대규모 보유자들의 이러한 자신감은 엑스알피의 장기적인 회복 가능성을 믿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는데, 고래들과 세력들의 바보가 아닌 이상 정확한 명분, 그쵸? 이 명분도 없이 이렇게 잠재적인 수익을 위해서 자산 포지션을 강화할 일은 없을 텐데, 도대체 어떠한 명분과 모멘텀을 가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대형 매수세를 이어갈 수 있는지 그 모멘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그 모멘텀은 이제 바로 이 재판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리플 엑스알피 미 에스이씨의 소송, 그래서 이 소송이 팔월에 종결이 될 거라고 지금 기대감이 폭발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수년간 법적 공방 끝 마침내 합의 임박의 전망이 되고 있고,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해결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규제 명확성 확보와 함께 엑스알피 가격 급등 기대감이 커져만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시면 수년간 암호화폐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이 리플과 그리고 에스이씨 간의 법적 공방이 마침내 종지부를 찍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암호화폐 매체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같이 이제 당초 예상보다 훨씬 빠른 시일 내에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이 엑스알피 커뮤니티에서는 뜨거운 낙관론이 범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까지에 대한 지연은 없다라고, 더 이상 지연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법률 전문가들의 이제 낙관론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리플 지지 성향의 이제 저명한 변호사죠. 빌 모건은 이번 소송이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지연될 것이라는 일각의 추측을 일축했고요. 그는 소송의 이제 공동 합의와 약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에스크로 자금 해제가 이제 이미 진행 중임을 강조하면서 이러면 이천이십오 년 언제 팔월 중순, 그쵸? 팔월 중순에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건 변호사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공동 신청이 기각되지는 않는 이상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이 사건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끌고 갈 것이라고 믿을 만한 심각한 이유는 없으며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는 리플과 에스이씨 양측이 최근 오천만 달러의 민사상 벌금과 과거 동결된 칠천오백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 리플에 반환하는 내용의 지시적 판결을 구하는 공동 신청을 제출한 데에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전문가들 이러한 공동 신청이 추가적인 항소를 피하고요, 사 년 반에 걸친 길고 긴 법적 분쟁을 끝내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 이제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중요한 건데, 토레스 판사의 신중한 효율성 해서 일각에서는 이제 토레스 판사가 당초에 신속 결정에 대한 초기 신청을 기각했던 점을 들어 우려를 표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법률 전문가들은 이를 걸림돌로 볼 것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서 법원이 결정을 내리기 전까지 적법 절차와 적절한 문서 작성을 철저히 지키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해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정된 공동 신청이 모든 절차적 요건을 충족한다라면 팔월 중순까지 계속 나오고 있죠. 팔월 중순까지 유리한 판결이 내려져 엑스알피 에스크로 자금 분배와 함께 사건이 공식적으로 어떻게 종결될 수 있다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엑스알피 가격 급등 전망에 투자자들의 기대감도 고조가 되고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법정 너머의 승리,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이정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리플의 잠재적인 승소는 단순히 리플의 규제를 종식시키는 것을 어떻게 넘어서서 향후 암호화폐 관련 법적 분쟁의 중요한 선례, 그쵸? 선례를 남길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공정한 해결책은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 규제 명확성에 대한 증대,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을 해소하면서 관련 기업들의 활동을 촉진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자, 두 번째는 기관 투자의 유입이겠죠. 명확한 규제 환경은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시장 참여를 유도할 것이라 얘기를 하고 있고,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암호화폐 산업 성장 가속화. 그래서 예측 가능한 법적 틀 안에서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 산업의 혁신이 더욱 가속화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엑스알피 보유자들의 이제 팔월을 향한 시선이 굉장히 긍정적인데, 리플과 에스이씨 간에 길었던 법적 공방이 이제야 막바지에 다다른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하면서 양측이 공동 해결을 추진하는 빌 모건과 같은 법률 전문가들이 심각한 지연 가능성을 배제함에 따라서 엑스알피 보유자들은 다가오는 팔월, 그쵸? 이 팔월을 언제 예의주시하고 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팔월까지 유리한 판결이 내려진다라면 이는 엑스알피 가격의 급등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채택 확대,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려온 규제 명확성 확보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계속해서 이 엑스알피가 왔다 갔다 횡보만 하고 있다고 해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 많은 것들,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고서 계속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고 본인들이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루한 행보를 이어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참고 버텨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지금 리플이 계속해서 삼 일째 삼천 라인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조금만 더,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종가 기준으로도 삼천 라인을 지지하고 마무리가 된다라면 저는 충분히 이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이 박스권 상단 삼천이백오십 원짜리를 retest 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종가 기준의 마무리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삼천이백오십 원짜리를 돌파하고 이후에 안착을 하게 되면은 제가 추세 자체가 상방으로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반대로 이 삼천 원짜리를 결국에는 종가 기준으로 지지하지 못하고 아래에서 삼천 원 아래에서 마무리가 된다라면 다시 한번 이 저점 꼬리 구간인 이천오백 원 라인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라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본인의 백 퍼센트 현금을 가지고 있다라면 일 차 이십오 퍼센트, 이 차도 이십오 퍼센트, 삼 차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계속해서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떨어질 때마다 뭘 해야 되냐? 매수로 대응해야 된다. 매수로 대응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관점입니다.